이번에 개발 출시된 엔텍스2 원단으로 만든 바람막이 점퍼입니다.
임의로 만든 샘플이고요. 앞으로 다양한 버전으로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전속 모델로는 아이돌 출신 탑스타를 기용할 계획입니다.
그래, 이번엔 차질 없이 진행해.
네.
좋은 디자인 기대하겠네. 유감없이 실력 발휘해봐.
네, 회장님.
여자들이 바람막이를 입는 이유는 뭘까?
바람을 막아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죠?
간절기 때는 아침 저녁에 쌀쌀하니까요. 그 얇고 긴 팔의 겉옷이 필요한 거죠.
바람 안 나려고 바람 막는 건가?
더 중요한 이유, 예뻐 보이고 싶어서예요. 시작은 기능성 아웃도어였지만 이제는 패션 의류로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번 디자인은 핏과 색감에 초점을 맞출 겁니다. 이 원단에 어울리는 느낌으로. 엔텍스2예요. 엔텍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다들 만져봐요.
촉감 좋네요.
그러게요.
근데요, 저는 솔직히 예전에 그 동대문 시장에서 엄마가 사왔던 그 점퍼 원단이 더 좋았던 것 같은데요.
동대문 시장이요?
그렇게 좋은 원단이 있어? 동대문 시장에?
에이, 말도 안 돼. 이 원단은 우리 회사에서 수년간 연구한 건데?
아, 진짜예요. 저희 엄마 그 옷만 입으세요.
그 와이텍스 기술 말이에요. 절대 한국에 유통시키면 안 됩니다. 약속 꼭 지켜요. 꼭.